아침에 보니까 금화규 꽃들이 이렇게 많이 잘 피어 있네요. 황금해바라기라고도 한다고 그러죠. 금화규 꽃이 아주 잘 피어 있습니다. 금규화, 황금해바라기 꽃이 아침 되면 이렇게 활짝 피어옵니다. 오늘 활짝 핀 금규화 꽃을 채취를 해서 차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화규 꽃차를 만들기 위해서 꽃을 이렇게 예쁘게 접어봤습니다. 금화규를 채취해서 아침에 따서 이렇게 이쁘게 접어서 가정용 건조기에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건조를 시켜서 차로 이제 만들어 먹을 겁니다. 찻잔에 넣으면 꽃이 하얗게 또 활짝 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금화규를 건조기에 말렸는데 좀 눅눅하고 습한 것 같아서 다시 좀 햇볕에 재건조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